축산 기사 및 산업기사 필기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자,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100문항으로 강의 내용에서 붉은색은 시험 문제에 대한 정답과 바로 연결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 강의는 짧은 시간에 많은 내용을 전달해 드리고자 성우 목소리로 진행됩니다. 100문항 시작하겠습니다.
1. 가축의 정자가 가장 활발한 전진 운동성을 보이는 온도는 37에서 38도씨이다. 2. 반추 가죽에서 에너지가 가장 낮은 것은 정미 에너지이다. 3. 채초지 작물 중 건초용으로 적합한 사료 작물은 티모시, 이탈리안 라이그래스이다. 4. 초유과 일반 우유에 비하여 함유량이 낮은 성분은 유당이다. 5. 조합 능력을 개량하기 위한 육종법은 상반 반복 선발법이다. 6. 사일이지용 옥수수의 수확 적기는 황숙기이다. 7. 다년생 사료 작물에는 라디노 클로버가 있다. 8. 요도 구선이 가장 잘 발달된 가축은 돼지이다. 9. 돼지에 있어서 난자가 배란에서부터 난관으로 수송되는 시간은 48시간이다. 10. 계절 번식을 하는 동물에는 대표적으로 양이 있다. 11. 십자화과로 분류되는 초종은 유채이다. 12. 암탉의 조숙성을 나타내는 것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초산 일령이다. 13. 파종상의 구비 조건은 표토는 부드럽게 하여야 한다. 14. 육용계에서 생체중의 실현 유전력은 0.30에서 0.40이다. 15. 위에서 주로 분비되는 단백질 분해 효소는 펩신이다. 16. 곡류와 대두박 중심의 양돈 사료에 있어서 가장 결핍되기 쉬운 필수 아미노산은 라이신이다. 17. 품종 간 교배는 근친 교배가 될 수 없다. 18. 양질 건초의 기준은 수분 함량이 낮아야 한다. 19. 고온에서 가장 잘 생육하는 사료 작물에는 수단 그라스가 있다. 20. 닭의 산육 능력 개량에 관계하는 형질로 가장 적절한 것은 체형이다. 21. 같은 품종에 속하는 개체 간의 교배를 나타내는 것은 순종 교배이다. 22. 젖소의 경제 형질의 유전력이 가장 낮은 것은 번식 능력이다. 23. 양계 경영의 기술 진단 지표에는 육성률, 난중, 사료 요구율이 있으며 유사비는 낙농 경영의 기술 진단 지표이다. 24. 기업적 축산 경영의 최종 목표는 이윤의 극대화이다. 25. 수컷의 포유 동물에서 정자 형성과 관계가 없는 호르몬은 바소프레신이다. 26. 농축산물 마케팅의 4P 전략 구성 항목에는 상품, 가격, 유동 경로, 홍보가 있다. 27. 건초를 6개월 이상 장기간 저장하고자 할 때 적정한 수분 함량은 12에서 15%이다.
28. 강필요 사료 중 지방 함량이 가장 높은 것은 미강이다. 29. 조성 초기의 초지 관리 방법은 목포의 분얼 촉진과 잡초의 생육을 억제시킨다. 30. 두과 사료 식물 중 다년생인 것은 알팔파이다. 31. 잡종 교배 방법 중에서 잡종 강세를 최대한 이용하기 위한 방법은 사원 교배이다. 32. 방목하고 있는 암소가 발정이 왔는지 알 수 있는 실제적인 방법은 심볼 마커이다. 33. 유동자본재에는 비유구, 비육돈이 있다. 34. 초생 재배는 과수원, 뽕나무밭 등의 공간에 목초 또는 사료 작물을 재배하는 것을 말한다. 35. 다년생 화본과 및 다년생 콩과 작물에는 알팔파, orchard grass가 있다. 36. 면양의 배란이 일어나는 시기는 발정 개시 후 25에서 30시간이다. 37. 돼지의 일대 잡종 생산에 많이 쓰이는 어미 돼지의 종은 랜드레이스이다. 38. 소의 평균 발정 주기 일수는 21일이다. 39. 돼지의 수정 적기는 수태지 승가 허용 후 10에서 25시간이다. 40. 총 산란수를 검정 개시 시 생존한 닭의 마릿수로 나눈 것은 산란지수이다. 41. 화본과 목초의 예취 적기는 출수 초기가 예취 적기이다. 42. 목초가 재생을 위해 저장하는 영양소의 주 형태는 탄수화물이다. 43. 사료 작물의 기상 생태학적 분류에서 난지형 작물에는 수수, 옥수수, 수단 그라스가 있다. 44. 포도당과 갈락토스가 각각 한 분자씩 결합된 것으로 포유 동물의 젖 속에 들어있는 것은 유당이다. 45. 정자의 형성에서 정자 완성기를 순서대로 나열하면 골지기, 두모기, 첨체기, 성숙기 순서이다. 46. 갓 태어난 송아지에서 가장 큰 크기를 갖는 위는 제4위이다. 47. 반복력의 계산이 어려운 것은 산차이다. 48. 버터가 노란색을 띠게 하는 성분은 카로테노이드이다. 49. 조사료를 헤일리지로 제조 시 적당한 수분 함량은 40에서 60%이다. 50. 소의 사료 중 조사료를 필수적으로 급여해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반추위의 정상적 생리 기능을 유지시키기 위해서이다. 51. 유방의 실질 조직인 유선세포에서 분비된 유즙의 이동 경로는 유선포, 유선엽, 유선관, 유두조, 유두관 순서이다. 52. 돼지의 경제 형질 중 일반적으로 유전력이 가장 높은 것은 췌장이다. 53. 옥수수 작물의 후작으로 적합한 유채의 파종 적기는 9월 상순이다. 54. 콕시듐증이 걸렸을 때 계분의 색은 적색분이다. 55. 주요 산란 능력 형질에는 조숙성이 있다. 56. 개체 선발을 실시할 경우 가장 효과가 높은 형질은 젖소의 유지율이다.
57. 치즈 제조 시 단백질 응유 효소에 의해 분해되는 단백질은 카파카세인이다. 58. 고기의 동결 저장에서 동결 시 생성되는 빈 결정이 클수록 고기 조직을 파괴하고 해동 시 육즙을 유출시킨다. 59. 사료 작물 귀리의 일반적인 특징은 수확 적기는 유숙기이다. 60. 초지 혼파의 장점은 목초 영양분의 균형을 맞출 수 있다. 61. 경지방을 생산하는 사료에는 면실박, 야자박이 있다. 62. 동물성 유지 사료에는 라드, 그리스가 있다. 63. 축산 경영의 고정 자산 평가에 있어서 일반적이며 기초로 하는 평가법은 취득원가 평가법이다. 64. 포유 동물 산자의 성비를 조절하기 위하여 X-Y 정자를 분리하는데 유효한 생명공학 기법은 관류세포 계수기 분리법이다. 65. 수가축의 부생식선 중 쿠퍼선이라고 불리는 것은 요도구선이다. 66. 생산비 항목 중 변동비에 해당하는 것에는 생산사료비가 있다. 67. 비가격 경쟁은 주로 품질, 서비스 및 심리적인 만족이 중요시되는 상품의 판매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68. 자궁의 형태가 쌍각 자궁인 동물은 돼지이다. 69. 염산을 분비하는 닭의 소화기관은 선위이다. 70. 수소의 성성숙과 가장 관련성이 큰 호르몬은 테스토스테론이다. 71. 일반적으로 건초 조제 중 건물 손실이 가장 많은 것은 기계에 의한 손실이다. 72. 여러 형질을 개량하고자 할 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선발 지수식에 의한 선발이다. 73. 젖소의 근친 교배 시 나타나는 증상은 비유량, 유지 생산량 감소이다. 74. 돼지의 평균 임신기간은 114에서 115일이다. 75. 근교 계수 0의 의미는 개체의 부친과 모친 간에 전혀 혈연 관계가 없다. 76. 후대 검정은 도살해야만 측정할 수 있는 형질에 가장 효과적으로 이용할 수 있다. 77. 수컷의 부생식기 자극과 정자 형성 촉진에 주로 관계하는 호르몬은 안드로겐이다. 78. 암소의 일반적인 성성숙 월령은 8에서 12개월이다. 79. 자본회전이 가장 빠른 축종은 육계이다. 80. 토지 자원이 풍부한 나라에서 사용하는 일반적인 축산 경영 방식은 조방적 경영이다. 81. 불포화 지방산의 특성은 보통 상태에서는 모두 액체 상태로 존재한다. 82. 돼지에서 근친 교배의 결과로 가장 뚜렷하게 나타나는 현상은 산자 수가 줄어든다. 83. 비타민 K의 주요 기능은 혈액 응고이다. 84. 초지를 조성할 때 혼파의 장점은 균형 잡힌 양질의 목초를 생산할 수 있다.
85. 황체 형성 호르몬의 작용과 직접적인 관계가 가장 적은 것은 분만이다. 86. 소에서 프로스타글란딘의 중요한 기능은 자궁 근육 수축이다. 87. 닭의 경우 달걀의 형성 시 난각이 형성되는 생식기관은 자궁이다. 88. 유즙의 배출 경로 순서는 유선포, 유선소관, 유선관, 유선조, 유두조, 유두관 순서이다. 89. 돼지의 검정 소 능력 검정 시 검정 개시에서 종료 시 체중은 35kg에서 90kg까지이다. 90. 축산 경영의 가장 기본적인 생산의 3요소는 자본, 노동, 토지이다. 91. 멘델의 유전 법칙. 세 가지는 우열의 법칙, 분리의 법칙, 독립의 법칙이다. 92. 양실의 건초는 녹색이고 잎의 비율이 높다. 93. 토지의 경제적 성질에는 불가증성, 불소모성, 불가동성이 있다. 94. 신생자돈의 보온 저고는 30도씨 정도이다. 95. 수정란 이식을 위한 다배란을 유기시키기 위해서 제일 먼저 사용할 수 있는 호르몬은 난포 자극 호르몬이다. 96. 가축에서 모자가 일어나는 흡유 행동의 자극에는 청각, 시각, 촉각, 후각이 있다. 97. 병아리에서 비타민 E가 부족하여 발생되는 삼출성 소질을 예방 또는 치료하기 위해 사용되는 것은 셀레늄이다. 98. 생볏짚 공포 사일리지 조제에 적합한 수분 함량은 60에서 70%이다. 99. 소의 체위 측정에서 수평면에서 기갑 최고부까지의 길이를 체고라고 한다. 100. 탄수화물의 영양소로서 가장 기본적인 기능은 에너지 공급원이다.
자, 여러분들 축산기사 및 산업기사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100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과거에 올려진 1회부터 최근에 올려진 내용들 하나하나 정확하게 숙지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시험 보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